안녕하세요. 지골프의 지사장입니다. 오늘은 태국 입국 및 투어 그리고 십일월 추천 공략에 대해서, 어, 구장 공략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먼저 태국 입국 및 투어, 방콕이 시월 달에 개방을 하느냐 마느냐 이거 가지고 태국 정부 내에서도 좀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거나 태국 총리는 시월 달 안에, 어, 개방을 하려고 노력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정부 내용 발표도 보고, 어, 제가 이제 뇌피셜을 좀 이렇게 돌려본 결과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하여튼 그렇고, 그러면 그렇게 개방을 하는데 어떤 시스템으로 개방을 하느냐. 현재 이제 계획되고 있는 도시들 여러 곳이 언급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다섯 군데, 파타야, 치앙마이, 아, 후아힌, 그 다음에 방콕, 요렇게, 그 다음에 페차부리, 이게 차암 지역이라고 페차부리 지역이 있는데 거기까지 이렇게 해서 다섯 군데 정도, 어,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요 지역은 한 가지 프로그램으로, 그러니까 푸켓 샌드박스를 그 성공적으로 진행을 해왔다고 태국 정부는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스템을 차용을 해서 예, 똑같은 시스템을 향후에 개방하게 되는 그런 이제 그 도시에 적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적용을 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태국에 이렇게 딱 들어가서 뭐 파타야가 됐든 뭐 방콕이 됐든 뭐 치앙마이가 됐든 이렇게 들어가면은 피씨알 검사 받잖아요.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피씨알 검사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총 세 번을 받는데 <clears throat> 팔천 바트 정도 해요. 한국 돈으로 따지면 약 한 삼십만 원? 뭐 작지 않은 비용입니다. 그래서 이 비용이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들어가서 이 받는 검사가 신속 항원 검사로, 어, 대체될 수도 있다고 해요. 지금 그 관련 내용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피씨알 검사가 아닌 신속 항원 검사, 그러니까 비용이 한 삼분의 일 이하로 제 생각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럴 수 있다. 계획 중이다. 아직 뭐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러면 <clears throat> 도대체 락다운은 언제 풀리고, 그 다음에 그 유흥업소를 포함한 뭐 술집 같은데 영업은 언제 재개가 가능한가? 이거는 태국 정부에서 계획상은 그래요. 시월 달부터 점차적으로 이제 세부사항도 좀 완화를 하고 막 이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모르잖아요. 어떻게 될지. 저도 지금 정확한 판단은 안 서고 있는 상황인데, 태국 보건부에서 이런 내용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웃으면 안 되는데, 만 이천 명 이하로 이제 확진자가 내려가면은 락다운을 풀고, 그 다음에 유흥업소는 한 오천 명 이하로 떨어져야 영업 재개가 가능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물론 이게 보건부에서 발표한 내용이라 태국 수뇌부의 결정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참고를 할 수 있는 내용인 거죠. 보건부에서 뭐 태국의 그 전문가 집단이 내놓은 이야기니까 싹 무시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아무튼 그렇고, 그러면 개방 일정은 어떻게 되냐? 이건 제 뇌피셜. 이건 제 뇌피셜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하세요. 어, 제 생각엔 이렇다. 그래서 십월에는 후아힌하고 파타야가 개방을 할 것 같아요. 시월 일일 날 개방을 하고 십일월이 돼야 방콕하고 치앙마이가 개방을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방콕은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변에서 모여드는 인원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관광객들도 방콕을 한 번씩 찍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런 이제 좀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치앙마이는 <laughs> 치앙마이가 저 태국 위쪽 동네에 있거든요. 위쪽 동네에 있는데 위에는 라오스가 있고요. 그 왼쪽에는 미얀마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불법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일하려고 돈 벌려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많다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방콕과 치앙마이는 조금 늦어지지 않을까라는 게 제 뇌피셜입니다. 일단은 아, 태국 입국 및 투어에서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 아, 십일월 추천 공략. 십일월 추천 공략은 뭐냐면 파타야에서 칠 일, 그 다음에 시라차라는 지역이 있어요. 파타야에서 위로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은 시라차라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 어, 굉장히 핫플입니다. 어, 나중에 제가 자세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지만 일단은 뭐 그래서 칠 플러스 칠 지사장이 추천하는 칠 플러스 칠 모델인데, 그래서 해당 구장은 전통적으로 이제 많이들 가시는 구장이 있어요. 어디? 시암, 람차방, 부라파. 방콕, 그러니까 파타야에서 한 번이라도 이제 라운딩을 해보신 분들은 요 세 군데는 거의 뭐 필수 코스로 가신다고 저는 이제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제, 어, 시암 씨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하죠. 매년 이제 혼다 엘피지에이를 개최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람차방은 이제 시암이랑 거의 같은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급이 이제, 어, 좋습니다. 고급져요. 그 다음에 부라파는 저보다 약간 떨어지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세 군데를 많이 가셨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지골프 <laughs> 추천 구장은 그린우드, 트레저힐, 그리고 파타나 되겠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라운딩을 해봤을 때 제일 재밌게 쳤던 구장이에요. 뭐 가격도 이제 시암 람차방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이고요. 그래서 그린우드는 말 그대로 이제 나무들이 좀 이제 많이 좀 심어져 있고 이런 그런 이제 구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영국식 그런 이제 어, 그 숲에다가 이제 그 페어웨이를 만든 뭐 그런 느낌의 구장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레저힐은 제가 개인적으로 파타에, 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장인데, 여기는 어 좀 벙커 많고 워터 해저드 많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가면 안 돼요. 여기는 굉장히 짜증을 유발하는 그런 구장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은 비추천하고, 난 그런 게 이게 좀 나는 이제 아픔을 즐겨, 이런 분들은 가서 쳐보세요. 예, 재밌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벙커도 많고 워터 해저드도 많고, 그래서 자꾸 치면은 뭐 벙커 들어가고 물에 빠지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어 가서 쳐보시면 재미있어 하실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파타나씨는 일단 페어웨이 되게 넓고요, 길어요. 그러니까 이 그 빵빵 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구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참고로 에스비에스에서 아, 주니어들 상대로 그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도 있어요. 파타나 씨씨는 그 정도로 이제 어느 정도 급도 되는, 아, 깔끔해요. 어, 그런 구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골프가 추천하는 구장은 요 이제 그린우드, 트레저힐, 그리고 파타나, 요 세 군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월 달이 되면은 저거 다 가능한 거야? 아, 지금 확진자가 만 이천에서 만 사천 사이거든요. 만 이천 아래로 떨어져야 구장도 아마 정상적으로 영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음주 가무도 어, 가능할 것 같은데, 하, 지금 기도 중입니다. 그래서 추천 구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좋은 소식으로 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